밤이에요. 하루 중 가장 좋아하는 시간. 이제 혼자를 즐길 수 있어. 아마 새 친구들을 사귈 수 있을 거야. 어때, 고양아? 레이디버그가 벤치에 눕자 천둥이 치네요. 천둥 번개? 오늘 잠은 못 자겠네. 고양아, 가야 해. 원단을 자르고 속을 채우면 짜잔! 매트리스가 됐어요. 조이세요. 프린지를 만들고 이런, 고양이가 할켰네요. 걱정 마세요. 고칠게요.
Wow.
나무 벤치는 불편해요. 매트리스와 베개가 있으면 훨씬 더 좋죠. 베갯잇 대신 쓰레기 봉지, 담요 대신 신문지. 이런 침대에서 자는 건 쉽지 않아요. 벤치를 판잣집으로 가져왔어요. 자야겠다. 너무 불편해. 알겠다. 낡은 매트리스가 도움이 될 거야. 바로 이게 필요했어.
Yeah.
너무 편해. 좀 춥지만. 고양아, 이리 와. 함께 추위를 피하자. 레이디버그가 신문지를 덮은 채 잠이 들었어요. 심지어 고양이도 코를 고네요. 아무것도 잠을 방해하지 않을 거예요. 엘사는 커스텀을 좋아해요. 반짝이는 운동용 원단과 실. 드레스 윗부분은 이렇게 하세요. 우와, 딱 맞아요. 스타일링 할게요. 높은 포니테일로 머리를 모으고 목엔 은목걸이가 있죠. 엘사가 백만장자 같아요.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가장 부자지? 넌 아름답지만 이사벨라가 더 부자야. 뭐? 아, 배달인가 보네. 아가씨, 고아원에 기부해주세요. 아이들이 행복할 거예요.
음.
좋은 일이니까. 엘사가 소녀에게 라리 달러를 가득 줬어요. 오, 정말 관대하세요. 감사해요. 괜찮아. 이럴 때 돈을 쓰는 거지. 이사, 안녕? 금무늬를 가져와서 엄청나게 비싼 새 옷을 꿰매세요.
Wow.
딱 맞췄어. 옷깃과 소매는 흰 털로 다듬어졌죠. 이사벨라는 더 많은 금과 다이아몬드가 필요해요. 이 걸쇠엔 엄청난 가치가 있어요.
Yes.
플라스틱 가방에 반짝이 매니큐어를 바르고 아름다운 큐빅 리본과 진주들, 그리고 큰 진주 걸쇠. 강아지가 주인처럼 호화로워요. 보세요. 돈을 가지고 가방에 들어갔어요. 고마워. 세계를 정복할 준비가 됐어. 이사벨라가 사교 행사에 갈 거예요. 드레스룸에는 많은 옷들이 있죠. 뭘 입어야 할까? 다 멋지지만 금색 볼레로가 내가 얼마나 부자인지 보여줄 거야. 완벽해. 모두가 중앙 광장에 모였어요. 엘사와 안나도 있네요. 난 파티 좋아.
Uh-huh.
이사벨라는 어딨어? 안녕 모두. 내가 너무 늦었니? 우와, 제 시간에 왔어. 가방 멋지다. 응, 한정판이야. 명품 재킷? 예뻐. 올라프가 관객들을 즐겁게 해줄 거예요. 자, 내 비트 들을 준비됐어? 가자. 너의 노래 좋아. 새 앨범이야? 그래미상을 받은 데는 이유가 있어. 부자들은 매주 파티를 열고 돈이 하늘에서 떨어져요.
Woohoo!
미친 파티네요. 두꺼운 판지를 잘라요. 와, 할 일이 많죠. 저희가 해야 할 일은 작은 집으로 모으는 거예요. 오, 우와, 하트, 귀엽네요. 건물이 무너지고 있어요. 판지와 벽 파편이 사방에 튀어나왔죠. 가장자리를 보세요. 신문을 갈기갈기 찢으세요. 이건 읽을 거고 이건 휴지예요. 레이디버그가 위안을 줄 거래요. 녹색 얼룩을 바르고 여기저기 이끼가 꼈어요. 거미가 오랫동안 살았고 이 야외 화장실은 꽤 위협적이네요. 오, 아름다운 날이야. 새들은 지저귀고 사방이 푸르러. 30분 만에 온 건데 그 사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쓰레기 천지야. 지구를 오염시키면 안 돼. 어디다 둘까? 생각이 있어. 판자를 쓰러뜨린 후 레이디버그는 쓰레기로 화장실을 만들었어요. 아늑하고 환경 친화적이죠. 화장실 문은 닫아줘요.
상자가 나무 받침대로 변해요. 갈색으로 칠하고
Wow.
꽃을 철사고리에 넣어요. 몇 개 있네요. 각각 고리에 종을 거세요. 은색 페인트를 사용하고 꽃을 큐빅으로 장식해요. 종을 치기만 하면 집사가 바로 나올 거죠. 엘사는 너무 부유해서 올라프를 하인으로 고용했어요. 종을 누르자. 눈사람의 옷장에 종이 걸린 스탠드가 있어요. 엘사가 누르자마자 올라프가 벌떡 일어서네요. 출근해야 돼. 올라프, 간식 좀 줘. 바로 올게. 너무 달콤해. 패스트푸드가 먹고 싶어. 물론이지. 올라프는 쉴 수 없어요. 그녀에게서 종을 뺏어야 해. 안 그러면 난 녹을 거야. 장난감 상자에 구멍이 있어요. 반짝여요. 금고는 안전한 문으로 보호되죠. 복잡한 메커니즘이 도둑이 훔치는 것을 막아줄 거예요. 인쇄물을 복도에 붙여요. 금괴가 널려있고 보물들과 지폐들이 바닥에 있어요. 모든 선반이 벽에 있죠. 이사벨라의 금고에 오신 걸 환영해요. 엄청난 부자는 저축한 돈을 자물쇠 7개로 보관해요. 진정한 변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부자가 돼야 해.
Yes.
난 그냥 돈을 쓰는 사람이 아니야. 아, 돈 냄새 좋아. 강아지도 사치스러운 생활에 익숙하지. 알람을 놔야 해. 도시 전체가 내 재산을 아니까 위험하지 않아. 라리타운의 핑크팬더 갱이네요. 이사벨라가 가장 부자랬어. 확인해보자. 그래. 소녀들이 금고를 털 거예요. 예, 우리 부자야. 하지만 강도들이 문을 열자마자 알람, 도망가! 함정이야!
Yes.
경찰이 도착했죠. 잡았다. 죄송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판사에게 말해.
Well done.
고마워. 수고했어요. 가방이 귀여운 액세서리로 변해요. 와플천으로 덮고 맥도날드 스티커를 붙이면 와, 특이한 가방들이 많네요. 창의적이에요. 소녀가 벤치에서 햄버거를 먹어요. 다 먹었다. 포장은 버려야지.
흥미로운데? 왜 이걸 버리지? 이걸로 멋진 가방을 만들 수 있어. 자, 첫 번째 걸작 완성이야. 15라리 달러에 팔아야지. 액세서리가 대히트를 쳤어요. 그녀의 가방은 유명해졌고 레이디버그는 많은 걸 바느질했죠. 심지어 자신만의 가게도 열었어요. 레이디버그 가게에 오신 걸 환영해요. 아, 당신의 가방에 대해 들었어요. 커피 드실래요? 아, 네. 이건 걸작이야. 업사이클링과 브랜드. 조합 멋진걸? 구매할게.
Ciao. Goodbye.
모든 손님들이 가방을 사가요. 고객들에 대한 세심한 접근과 멋진 디자인이 레이디버그를 부자로 만들어줬죠. 화분을 파란색으로 칠하고 큐빅을 자른 뒤 옆을 꾸미세요. 반짝이 리본이 장식이 될 거고 리본과 큐빅을 더할게요. 가운데에 신비한 나무가 자라요. 이런 건 들어본 적이 없는데. 은빛 나무까지. 동전이랑요. 엘사가 호화로운 성에서 쉬어요. 오늘은 뭘 할까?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를 기다릴 거야. 우와, 마법처럼 유니콘이 나타났네요. 어? 사랑스러워. 무슨 말이야? 이 동전을 심을까? 좋아, 시작하자. 엘사가 호화로운 화분을 골랐고 동전에 물을 듬뿍 줬더니 거대한 돈나무가 눈앞에서 자랐어요. 우와, 엄청난 수확인걸? 유니콘, 멋진 사업 계획을 줬네. 이런 나무면 나는 더 부자가 될 수 있을 거야. 큐빅과 금베이스를 준비하고 크리스탈로 왕관을 장식하세요. 진홍색 베개가 완벽한 장소죠. 가장 부자를 위한 귀중한 장식이에요. 이사벨라가 옷을 위한 새로운 보석을 찾고 싶어해요. 가장 비싼 부티크를 방문해볼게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Hmm.
최고의 금과 다이아몬드가 있어요. 팔찌를 착용해보세요.
Okay.
마음에 드세요? 너무 무거워. 전 정교하고 희귀한 걸 원해요. 다이아몬드, 루비, 사파이어가 있는 독특한 왕관은 어떨까요? 우와, 이거 좋은데? 구매할게요.
Yes.
하지만 매우 비싸요. 돈은 문제가 아니죠. 현금으로 낼게요.
Thank you. Goodbye.
정말 좋은 날이야.